국내 증시는 하반기, 그러니까 물론 상반기에도 계속 그 기대감이 유효하긴 했지만 하반기에 유독 반도체에 있어서의 슈퍼사이클의 영향을 받은 랠리가 펼쳐졌습니다. 소부장 쪽의 투심이 상대적으로 뭐 물론 기업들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함께 뭐 엄청나게 올라갔다라기보다는 약간 삼성향 관련한 소부장은 그래도 좀 움직였는데 이게 뭐 다 같이 손잡고 올라간다라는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이게 왜 낙수 효과라고 우리가 항상 불리면서 코스피가 가면 코스닥도 같이 올라가는 소부장의 장세가 펼쳐지지 못한 건 어떤 이유였을까요?
제가 아까 언급드린 것처럼 투자에 신중하다는 거죠. 예.
투자에 신중하다.
그리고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뭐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 웨이퍼 인풋을 좀 많이 늘려서 가동률을 계속 지금도 높은 수준이지만 그래서 소재는 좀 그 실적 회복이 올해보다 더 클 것 같은데 장비 쪽은 뭐 당연히 올해보단 좋겠지만 우리 시장이 기대하는 것보다는 조금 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이제 좀 잘 점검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소부장에 있어서의 랠리가 펼쳐지지 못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너무나도 작년이죠. 아직 올해 안 끝났죠. 대형주 랠리가 굉장히 심화됐었잖아요. 지금도 물론 그렇지만.
예. 뭐 저도 사실 소부장 담당하지 않아서 제가 구체적인 얘기를 드리기는 좀 한계가 있고요.
<laughs> 네.
다만 이제 저는 세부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의 현재 수요에 대한, 왜냐하면 우리 칩메이커들이 이제 어떤 방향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수요가 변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금방 말씀드린 말로 좀 대신하고 싶고요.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뭐 지금 코스닥 활성화 <laughs> 정책도 또 앞으로 정책들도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다만 이제 실적에 수렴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입체적으로 고민해서 투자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사실 우리가 산업군별로 이거를 뭐 나눠서 봐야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HBM, 뭐 D램, 또 그것을 더 이렇게 분류해서 지금 반도체 투자하는 게 의미가 있나요?
사실은 소부장은 그렇게 투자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근데 대형주는 어차피 요즘 낸드도 상당히 좋고, 낸드는 사실 삼성이 낸드를 잘합니다.
근데 대형주는 사실
consumer 제품부터 이제 인프라 제품까지 잘하는데, 다만 이제 하이닉스는 이제 enterprise 인프라 쪽에만 주로 집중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또 그게 수요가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뭐 그렇고, 그다음에 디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바일 디램은 좀 삼성이 비중이 높고 서버 디램은 원래 하이닉스가 비중이 좀 높았고요. 그 자체 범용 제품 내에서 그래서 각각의 특성은 있지만 지금은 이제 지난 2년간은 이제 HBM으로 하이닉스한테 모든 게 다 어떻게 보면 관심이 갔죠. 근데 삼성도 이제 HBM4부터는 어느 정도 과거에 이제 명성을 회복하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센터장님께서는 뭐 정부 관련해서 이제 뭐 이런 투자 얘기나 이런 거 할 때도 가서 여러 가지 조언도 해주시고 의견도 개진해 주시고 그러고 계신데 센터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우리나라 반도체가 경쟁력을 확실하게 갖기 위해서는 투자를 어디에 더 집중해야 된다라고 보십니까?
예. 예. 저는 사실은 뭐 너무 심플할 것 같아요. 어차피 메모리는 전체 반도체 수요의 20에서 30%, 좋을 때는 30%, 나쁠 때는 20%고.
네.
그럼 결국 이제 로직 쪽에서 우리 사실 근간이 많이 약하긴 합니다. 근데 이쪽에서 의미 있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고 그쪽에 기술 경쟁이 높아져야지. 이제 대한민국을 외국인 투자자 살 때는 메모리 좋을 때만 들어오고 전체 반도체 좋을 때는 또 안 들어올 때도 많아요. 그만큼 이제 메모리에만 우리가 좀 많이 뭐 물론 메모리 잘하는 것도 대단한 일이긴 하지만 이제는 우리 반도체 산업의 역사도 좀 많이 오래됐기 때문에 좀 부족한 로직 쪽에 대한 좀 정부의 지원들도 많이 필요하고 또 기업들도 그쪽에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계속해서 도전하는 노력들이 필요하면 우리나라, 그러니까 대만을 가면 다 이게 <laughs> 로직 파운드리밖에 없거든요.
네.
메모리 회사들은 있지만 너무 작아요. 나나텍이든 윈본드든 너무 스몰 사이즈고 한국은 또 메모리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뭐 삼성이 물론 파운드리에 많은 노력을 했지만 생각보다 생태계가 확장이 안 됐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에서 뭐 디자인 하우스든 fabless든 아니면 그 관련된 전문 우리 IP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든 이런 쪽에 대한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육성을 많이 한다면 저는 훨씬 더 건전해질 것 같습니다.
네. SK하이닉스가 지금 2027년까지 specialty D램 생산에 나선다. 이건 어떤 D램이에요? specialty D램이라 하면?
Specialty D램이라는 게 저도 사실 오늘 원고를 안 보고 왔어요, 솔직히.
<laughs> 네.
그래서 뭐 일단 specialty D램이라는 건 원래 이제 뭐 여러 기업들이 정의하는 specialty D램이 있고요. 우리 산업에서 정의하는 specialty D램이 있는데 보통 이제 specialty D램은 이제 대만 쪽에서는 주로 consumer D램을 specialty D램이라는데 아마 그 얘기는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뭐 특화된 제품, 좀 더 어쨌든 성능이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봐집니다. 예.
그러면 요런 생산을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뭔가 다양하게 경쟁력을 플러스 알파로 키운다라고 하는데, 근데 또 보면은 HBM 말고는 <laughs> 그죠?
아, 별로 안 중요해요. 솔직히 그런 거는 그냥 기업이 이제 하려는 방향인 거고, 지금 mainstream은 HBM이랑 그다음에 SOCAMM, 그다음에 LPCAMM 이런 제품들이 훨씬 중요하고, 그다음에 enterprise SSD 중에서 QLC가 가격 경쟁이 높기 때문에 QLC 기반의 SSD 그리고 HBM 그리고 SOCAMM, LPCAM 요 정도가 중요하고, 모바일 쪽에서는 이제 LP DDR5X 터보 이런 제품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제품보다 훨씬 power consumption이 적은 제품들, 뭐 이런 쪽이 중요하고요.
이런 거는 뭐, 그쵸, 그쵸. 네. 그쵸.
물론 이제 PIM이든 예를 들어서 우리가 CXL이든 뭐 다양하게 기업들이 다양한 이제 제품 차별화하는 노력들은 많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네. 지금 반도체 쪽에서 중국의 굴기를 우리가 좀 어떻게 견제를 해야 되나요?
중국은 저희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투자는 많이 해요.
투자를 많이 해요.
제가 이제 중국 반도체를 크게 두 가지를 보면 일단 메모리랑 이제 파운드리를 보면 제가 1년, 한 2년 전만 하더라도 3개사만 업데이트 했거든요. SMIC, 그다음에 후아홍, 그다음에 넥스칩 3개사만 업데이트 했는데 이번에 제 연간 전망 자료를 쓰다 보니까 파운드리 회사가 18개 회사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아요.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뭐 시장을 레드오션으로 만드는 그런 리스크는 분명히 있고 특히 범용 28나노 이상 이런 쪽은 상당히 물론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렴하게 중국 반도체가 들어오니까 뭐 가전제품이든 자동차든 중국산 반도체를 쓰면 원가 경쟁력은 더 생기겠지만 우리 파운드리 산업한테는 상당히 좀 너무나 큰 악재일 것 같고요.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블랙리스트입니다. 미국의 제재 대상입니다.
그쵸.
중국의 반도체 회사가 3개가 있습니다. 일단은 칩 메이커로는 SMIC 블랙리스트고요. 파운드리 중국 1등이고요. 그다음에 D램을 만드는 창신 메모리도 블랙리스트고요. 그다음에 낸드를 만드는 YMTC도 블랙리스트인데, 근데 블랙리스트면 원래 미국산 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이든 램리서치든 뭐 이런 장비 수급이 좀 한계가 있어야 되는데 또 막상 보면 또 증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창신 메모리가 올해 연말에 D램 capa 260K인데 내년에 한 300K, 베이징에 2공장을 또 증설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진위 여부는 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YMTC 같은 경우는 우한에 세 번째 공장을 또 짓더라고요. 그리고 D램 쪽에 또 YMTC가 또 들어올 거고, 그래서 중국 기업들은 일단은 뭐 하이엔드 쪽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뭐 파운드리는 정말 레드오션을 만들고 있고요.
네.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뭐 제재는 받고는 있지만 또 어떻게 또 장비를 소싱을 해서 좀 증설을 해서 이런 부분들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다만 HBM을 당분간 창신 메모리가 많이 만들면 범용 D램 capa를 많이 뺏어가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이제 범용 메모리에 대한 리스크 요인은 단기적으로는 좀 줄어든 것 같긴 하지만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국의 뭐 fabless 기업들은 대표적으로 화웨이가 fabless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 알리바바 같은 경우도 자체 디헤드라는 이제 직접 이제 CPU도 만들고 있고, RISC-V 기반이지만, 그리고 캠브리콘 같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도 직접 가속기를 많이 만듭니다. 그래서 중국의 가속기 회사 그리고 CPU 회사들은 생각보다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쪽에 대한 뭐, 근데 그런 제품들도 대부분 중국 수요예요.
그쵸.
중국 밖으로 나와서 수출하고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그 시장은 우리 기업들이 도전할 수 있는 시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중국 반도체는 약간은 좀 섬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메인스트림은 어쨌든 미국 클라우드 사업자가 주도하는 시장이고 거기에 들어가는 가속기는 전부 다 미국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뭐 그냥 중국 시장은 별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쵸. 이게 사실 최근에 뭐 미국 쪽 AI 투자 그리고 국내 반도체 투자하셨던 분들도 되게 많지만 이제 올해 지나고 내년 되면 또 중국에 있어서는 미국의 견제를 받은 중국의 기술력이 또 오늘 다르고 내일 달라져서 관련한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시각들을 꽤 갖고 계시더라고요.
뭐 저는 뭐 중국 시장의 상장이 이제 가창판이든 뭐 이런 쪽에 계속해서 이제 뭐 우리 가속기 회사들이 상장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중국, 근데 그게 직접 투자가 안 될 걸요, 개인이 아마 펀드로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그런 쪽에 대한 관심은 뭐 있을 수는 있는데요. 저도 뭐 그 분야에 또 중국 시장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좀 제가 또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AI 관련하면은 앞서 우리 센터장님께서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결국에 이런 것들이 잘 구현되기 위해서는 지금 가장 쇼티지가 나고 있는 전력이 중요합니다. 저전력, 전력 효율 이런 키워드들이 화두가 계속해서 되고 있는데 내년 쪽에 전력 쪽에 있어서도 계속 지금처럼 이렇게 시장에 관심을 뜨겁게 받을 상황이 연출될까요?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데이터 센터 지어서 데이터 센터를 어쨌든 그 operation 하려면 파워가 상당히 많이 필요하고요.
내년에도.
그래서 전력을 이제 뭐 줄이기 위해서 뭐 최근에는 우주로 보내야 된다고 하시는 일론 머스크도 있고요. 데이터 센터를. 근데 그만큼 이제 전력하고 냉각 이런 쪽이 중요한데요. 어쨌든 간에 제가 아까 언급드린 것처럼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의 65%가 반도체고 5%가 네트워크 장비고요. 그다음에 20%가 냉각 쪽이거든요. 그러니까 냉각 기술을 더 고도화시키거나 아니면 반도체를 더 전력화시키는 그런 기업들의 엄청난 노력들이 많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관련된 기업들은 당연히 혜택을 많이 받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 중에서도 전력이 좀 덜 들게 저전력 관련한 쪽에 있어서의 라인업이나 뭐 기술이 있는 기업들은 이게 뭐 삼성이나 SK 쪽이 아니더라도 중소형 쪽에서라도 혹은 뭐 해외 기업 쪽에서라도 이런 걸 만들면 정말 완전한 놀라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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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가장 큰 수혜를 볼 회사가 이제 소프트뱅크 자회사인 암이죠. 왜냐하면 이제는 CPU를 점점 x86보다 ARM CPU로 많이 구축을 할 거고, 최근에 오픈 AI가 한국 와서 했던 얘기가 디램 월 90만 장인데 그게 HBM만 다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네. ARM.
모바일 디램까지 포함이 됐는데, 그러니까 모바일 디램의 의미는 뭘까? 제가 봤을 때는 오픈 AI가 이제는 custom CPU를 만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엔비디아의 CPU, 그레이스 CPU에는 이제 LPDDR이 들어가거든요.
네.
모바일 디램이 SOCAMM이 들어갑니다. 그 말은 오픈 AI도 언젠가는 custom CPU를 한다는 거고, custom CPU의 제일 수혜를 독점적인 공급하는 회사가 거의 이제 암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암홀딩스가 상당히 이제 이 부분에 수혜를 좀 받을 것 같고, 그리고 저전력화 되면 또 tech migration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 관련된 뭐 우리 EUV 관련된 뭐 소재 쪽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전력에 대한 니즈, 그리고 엔비디아도 드디어 이제 내년 4분기부터 누빈이 나오면 이제 3나노로 tech migration 하는 거거든요.
네.
이번에 구글의 아이언우드 같은 경우는 3나노 칩이고 AMD의 MI350도 3나노 칩이고, 가속기 회사 중에 3나노 칩이 있긴 하지만 제일 시장 점유율이 큰 엔비디아의 3나노 진입은 관련된 뭐 수요 뭐 이런 쪽에 긍정적일 것 같습니다.
네. 내년에도 반도체 투자해야겠죠?
근데 사실 뭐 대한민국 내년 영업이익의 한 40%는 삼성 하이닉스가 될 것 같거든요.
안 할 수가 없겠죠?
예, 우리나라 영업이익을 거의 흔드는 기업이 삼성 하이닉스고, 참고로 2018년에 이거는 영업이익은 아니고 순이익 기준으로 2018년 우리 상장사 순이익의 50%가 <laughs> 삼성전자 하이닉스였습니다.
네.
뭐 근데 어쨌든 영업이익 기준은 그보다 낮았는데 내년에는 영업이익 기준으로 양사가 40% 정도 저는 추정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코스피를 볼 때 반도체는 반드시 고민하면서 포트폴리오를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톱을 다 사든 투톱 중에 한 종목이라도 사든.
아니면 투톱이 꺾일 때 다른 섹터를 좀 준비를 하든 뭐 이런 다양한 고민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또 다른 섹터라 하면 고민이 너무 깊이가 커지는데요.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오늘 드리고 싶진 않고 저는 이제 반도체가 언제 좋고 어떤 패턴을 보일지에 대한 얘기를 제가 드린 거고 이제 투자자들은 종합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는 조금 일부 리스크 요인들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쵸. 네.
물론 뭐 체크는 해봐야 되지만 근데 상반기에는 그런 리스크 요인들이 그렇게까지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음 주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센터장님 혹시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그냥 상식적으로 보셔야죠. 메모리 가격이 저렇게 오르는데 안 좋으면 이상한 거 아닐까요?
좋겠죠.
<laughs> 내년 1분기까지는 상당히 좋은 가이던스 줄 것 같아요.
네.
예.
내년 1분기까지의 가이던스는 좋을 것이다.
뭐 연간도 주지만 보통 우리가 미국 기업, 특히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특히 다음 분기 guidance를 좀 상세하게 주는 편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삼성 하이닉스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도 같이 힌트도 얻는 것도 그 입체적으로 보는 게 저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글로벌 기업들의 뭐 최근에 오라클, 그리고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을 통해서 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든 아니면 클라우드 사업자들의 자체 수요든, 왜냐하면 걔들이 이제 브로드컴을 통해서 스케일 아웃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브로드컴의 guidance도 중요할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서플라이 체인과 관련된 모든 생태계를 면밀히 보는 자세가 저는 특히 투자 결정에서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오라클만의 문제라고 보세요? 아니면은 이전에 한번 한 차례 시장을 좀 투심을 악화시켰었잖아요. 돈을 너무 많이 빌려서 지금 투자를 해가지고 이게 이제 다른 기업으로의 뭔가 투자 심리에 좀 악영향을 또 미치게 될까요?
일부 그럴 수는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빅테크의 이제 클라우드 사업자의 점유율이 압도적이고, 오라클은 제가 알기로는 7에서 8% 정도 글로벌하게.
네.
그러니까 뭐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메타보다는 좀 떨어지죠.
네네.
그리고 오라클이 그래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랑 많이 또 그 컨소시엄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라클 같은 경우에는 왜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오픈 AI는 올해 텍사스의 데이터 센터를 1기를 이제 구축이 끝났습니다. 10기가와트를 구축했고, 그러면 오라클은 거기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해야 되잖아요. 올해 실적이 그거랑은 연동이 덜 되겠죠.
그쵸.
아마 내년부터 그 실적이 연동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보면 뭐 단기 실적보다는 중기 방향성을 보시는 게 맞을 거고, 다만 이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북미 빅테크 4개 사업자는 돈을 벌어서 투자를 해요. 근데 스타게이트는 빌려서 투자하거든요.
네네.
빌려서 투자하는 거에 대한 체력에 대해서 시장에 의구심이 있고요. 그 의구심이 이제 오라클의 CDS 프리미엄이 상승하는 배경이라고 봅니다.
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그냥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얘기하기보다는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자주 업데이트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올라가게 되면은 또 이거 올라갔어요 하고서 매일매일 요즘에는 기사화 되곤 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그 오라클이 그려내는 청사진을 뭐 시기가 더 빠르면 좋겠지만 차근히 하나씩 이뤄내는 것을 실적을 통해서 혹은 이제 수주 내용들을 통해서 증명을 해내게 된다면 이런 의구심들은 사라질 수 있겠네요.
예. 예, 뭐 내년부터는 이제 데이터 센터가 본격적으로 또 이제 operation이 될 거고, 그리고 내년엔 또 2기 또 스타게이트 2기 US가 또 투자가 하고요.
네, 네.
올해보다 좀 투자 규모가 더 큽니다. 그리고 2028년까지 매년 이제 1,000억에서 1,500억 사이 투자가 있기 때문에 오라클은 인프라 투자할 때는 엔비디아가 좋은 거고요. 오라클은 클라우드니까 operation 할 때 좋은 거죠. 그래서 operation 할 때 오픈AI랑 operation 하면서 뭐 좀 수혜를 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우리 중국 이야기 잠깐 해주시면서 중국에서 그들이 만들고 있는 반도체 그리고 파운드리 회사는 결국에는 섬처럼 그들만 사용을 하게 되는 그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그럼 미국과 중국이 지금 계속해서 뭔가 견제를 하고 뭐 무역 전쟁이 잠깐 휴전이긴 하지만 이런 갈등이 있는 가운데 반도체 쪽 우리는 크게 뭐 수혜 볼 내용은 없는 거겠네요.
예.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사실 거기 로컬에서 판매를 합니다. 뭐 시안도 그렇고 우리 우시도 그렇고, 그래서 그쪽 범용 가격 많이 오르고 또 프리미엄 제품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수혜를 받을 거고요.
네. 네.
다만 우리의 제일 메인은 이제 북미 클라우드 사업자라고 보셔야죠. 그리고 오픈 AI, 스타게이트라고 봐야 되고, 이쪽의 데이터 센터는 다 중국 밖에서 투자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쪽 관련된 쪽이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반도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에서 지금 센터에서는 혹시 센터장님이 SK하이닉스를 top pick으로 꼽으셨나요?
아니, 저는 둘 다 top pick입니다.
아, 둘 다 top pick이세요?
예. 아니 뭐 종목만 하여튼 둘 다 각각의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top picks입니다.
지금 현대차에서는 SK하이닉스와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목표 주가를 어느 정도로 설정하고 계십니까?
예. 저희는 아마 여의도 컨센보다는 좀 낮게 제시하고 있고요.
보수적이신 이유는요?
아니 뭐 그냥 2018년이 좀 아파가지고요. 아, 예.
아, 그때 우리가 너무 좋게 봤었던 부분에 <laughs>
그래서 저도 나이가 들고 해서 조금은 좀 뭐 신중한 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 그래서 저희는 뭐 목표 주가가 여의도에서 제일 낮은 삼성전자 12만 9천 원이고요.
네, 돌다리도 두들겨 보겠다.
예, SK하이닉스, 예.
그러면 그걸 보시면서 계속 좀 짧게 짧게 상향 조정을 하실 계획이십니까?
뭐 그거는 제가 방송에서 언급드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예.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두 개의 종목 모두 좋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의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반이잖아요. 삼성전자 어떻게 보면 파, SK하이닉스 파이기 때문에 센터장님의 발언 하나하나가 엄청나게 지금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양사 모두 경쟁력이 높고 하나는 리딩하고 있고 하나는 이제 catch up 할 것 같고, 그래서 또 메모리 기업이 많지도 않잖아요. 디램에서 3개밖에 없습니다.
네.
중국 기업은 저는 인정을 의미 있게 하고 싶지는 않고요. 다만 상계사한테는 좀 수요가 더 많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편애하지 말고요.
둘 다 그냥 뭐 장점이 많은 회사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일 궁금했던 게 제가 사실 이제 최근에 그 삼성전자의 HBM4 얘기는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아요. 갑자기 뭐 샘플을 공급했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요거 조금 이제 지금 워낙에 D램 쪽이 바쁘다 보니까 HBM4는 살짝 밀어놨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던데.
네. 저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은. 왜냐하면 기업체에서 다 둘 다 앞서간다고 하는데 제가 내부자도 아니고 알 수는 없고요.
네.
다만 이제 수요에 맞게 아마 실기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건 저희 생각이 아니고 대만 쪽 시각입니다. 대만에 체크해 보니까 우리 기업들의 HBM이 크게 루빈 나오는데 delay 요인은 안 될 것 같다고 뭐 그쪽에서 얘기하니까 너무 한쪽 얘기만 듣지 마시고 그냥 중립적인 시각을 보면 우리 때문에 delay 되지는 않을 거라는 게 그 TSMC 쪽 시각입니다.
네. 확실히 삼성전자는 HBM4가 붙게 되면 좋은 건가요?
지금 저는 마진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우리 반도체 기업 실적 좋다고 주가 안 가거든요.
그렇죠.
18년 보십시오. 엄청난 실적이 나도 주가 계속 빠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기술 리더십이 중요한 거죠. 삼성전자를 둘러쌌던 의구심이 HBM2를 통해서 해소가 되면 그게 저는 valuation multiple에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그런 차원에서 너무 중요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둘 중에 굳이 뭐 이제 고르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좋아하시는 종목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현대차증권 록은찬 센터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